자, 비문학 지문 보겠습니다. 자, 가문단. 아웃소싱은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처리해온 기능이나 서비스를 위탁계약을 맺고 외부에서 처리하는 것을 말한다. 자, 아웃소싱이라고 하는 것은 위탁계약을 통해서 외부에서 처리하는 것, 아웃소싱의 개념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자본과 업무에 대한 내부 소유권을 포기하고 외부 전문업체의 자원과 시스템을 필요에 따라 이용하자는 것이다. 현재 많은 기업이 자신의 핵심 사업에 필요하지 않은 부분을 외부로 위탁하고 있다. 기업인들은 기업의 1차적 목표를 달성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업무가 아니라면 외부 전문업체에 위탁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한다. 자, 그래서 아웃소싱의 개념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남문단. 아웃소싱의 초기 단계는 자, 주로 생산 부분에서 시작을 했는데 점차 그 영역이 판매와 정보 처리 시스템과 기업의 경영활동 전반으로 확산되어 아웃소싱이 확산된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컴퓨터 소프트웨어 통신 기술의 발달에 힘을 입어 기업들은 외부 전문업체와 긴밀한 공조체계를 구축하였다. 우리나라에서도 물류, 시설 관리 등 외부 기능 분야와 자체 기술 개발이 어려운 소프트웨어 개발, 그 다음에 법무, 광고 분야 등 외부 전문업체를 이용하기 쉬운 분야에서는 예전부터 아웃소싱을 이용해왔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아웃소싱이 어떻게 확산되어 왔는지 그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문단. 자, 그 다음에 다음 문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업들이 꼽는 아웃소싱의 장점은 다음과 같다. 장점이죠. 첫째, 1. 아웃소싱을 하면 기업은 핵심 전략 분야에 집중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2. 그리고 조직을 유지하는 데에는 필요하지만 수익 창출과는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는 분야를 외부 전문업체에 맡길 수 있다. 자, 수익 창출과 관련이 없는 부분을 외부에 맡길 수 있다라는 장점. 자, 그 다음에 3. 아웃소싱을 하는 기업은 해당 분야에서 전문적인 역량을 가진 업체로부터 저렴한 가격으로 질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 가격도 저렴하고 서비스도 좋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셋째, 4. 고가의 설비 구입 또는 기업의 수익 창출에 직결되지 않는 주변적인 업무의 인프라 구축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 비용 절약. 자, 이게 4가 되겠고, 끝으로 5. 상품의 주기가 점점 짧아짐에 따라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기업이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게 된다. 자, 시장 상황에 유연한 대처가 가능하다. 이러한 아웃소싱을 통해 장기적 소유에서 단기적 접속으로 과감히 방향을 전환하는 기업은 경쟁에서 한 발 앞설 수 있다. 자, 그래서 결국 다 문단에서는 직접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웃소싱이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 자, 그래서 아웃소싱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라문단. 한편 아웃소싱을 이용하는 과정에 일부 위험이 동반되기도 한다. 그러니까 아웃소싱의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우선 기업이 장기적으로 아웃소싱을 이용하는 경우 해당 분야에 대한 능력을 상실하고 외부 전문업체에 대한 통제력 및 산업 주도권을 상실하기도 한다. 자, 이게 1번. 해당 분야에 대한 능력이 상실되고 통제력 및 산업 주도권을 상실한다. 자, 그 다음에 또한이니까 2가 되겠죠. 특정 분야의 아웃소싱이 추진될 경우 기업체 내 해당 분야의 직원과 갈등이 발생할 수 있다. 자, 이게 단점. 그리고 자, 3. 외적으로는 아웃소싱을 지원하는 외부 전문업체에 의해 기업의 내부 기밀이나 핵심 기술이 노출될 가능성도 높다. 자, 3. 그러므로 사전에 충분한 준비 없이 아웃소싱을 추진할 경우 기업은 예상치 못한 위험에 직면할 수도 있다. 자, 그러면 지금 다 문단은 장점을 얘기하고 있고 라 문단은 단점을 얘기하고 있으니까 서로 반대되는 문단이구나. 문단 간의 관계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무리 마 문단 볼게요. 21세기는 아웃소싱 전문업체의 확산에 따라 수직 계열의 구조가 약화 내지 붕괴되고 기업과 외부 전문업체들이 네트워크 형태로 수시로 접속할 것이다. 따라서 아웃소싱 전문업체들은 전문성과 신뢰성을 확보하여 장기적이고 포괄적인 아웃소싱 성장에 대비해야 된다. 자, 아웃소싱 전문업체들이 해야 될 점. 기업들은 핵심 역량을 강화하고 외부 자원을 적극 활용해야 하며 외부 전문업체를 철저하게 관리해야 한다. 그러니까 기업이 해야 될 일. 또한 정부는, 자, 정부가 해야 될 일. 기업과 외부 전문업체 간의 상생협력이 가능하도록 제도를 정비하고 감시자 역할에 충실해야 하며 아웃소싱에 관한 육성법과 제도를 제정하는 등 정책 지원을 강화해야 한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요, 마지막 문단은 아웃소싱 전문업체들과 기업과 정부가 각각 해야 될 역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됐죠? 자, 지문 분석 됐고요. 자, 문제를 보시면요. 이런 문제 때문에 우리가 지문의 구조를 파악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자, 가문단은, 자, 밑으로 갔어요. 가문단은 아웃소싱의 개념이었어요. 다음, 나문단은 아웃소싱이 확산되고 있다라는 확산되는 모습, 실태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다문단은 아웃소싱의 장점, 라문단은 아웃소싱이 안고 있는 문제점, 위험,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다음 마문단은 각각의 역할을 얘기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은 다하고 라만 묶어서 자, 이 부분이 이제 어떤 내용이다? 서로 반대되는 내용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그림으로 그리면 가, 나, 다라, 다라를 묶고요. 그 다음에 마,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겠습니다. 정답 1번이 되겠네요.